나중에 엄마도 영화 볼 거야.
이미 다 끝나지 않나?
VOD로도 볼 거야.
보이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 그래? 큰일 났네.
<laughs> 간니닌니 다이어리.
지금 시각 아침 7시 29분. 방학 기간 중에 간니의 비하인드 영상을 오늘 전격 공개합니다. 간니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방탄 오빠애들 영화 보러 가는 날! 영화 개봉 첫날, 그것도 조조 첫 타임에 꼭 봐야 한다며 친구들과 영화 보기로 일찍부터 약속했던 터였죠. 잠이 덜 깬 듯 비몽사몽한 표정. 얼굴 팅팅 부었어요. 사실은 새벽 6시부터 일어나 있었더랬죠. 왜냐고요? 같이 가는 친구들과 몇 시에 어디서 만나서 갈 건지 등등 이야기를 해야 하니깐요.
와, 간니 그 영화 첫 회, 그지?
응.
오늘 첫날, 그다음에 첫 상영관 아침 조조. 와, 조조로 방탄 오빠를 봅니다. 어우 졸려, 어우 졸려.
아, 단추.
누가 보면 BTS 영화 보러 가는 게 아니고 BTS 오빠야들 진짜 만나러 가는 줄 알겠어요.
자, 우리 간니와 지금 뒤에 친구들 안녕. 부끄러워. 부끄러워. 어떡할 거야. 자, 우리 지금 3명 방탄소년단 오빠야들 아침 대바람부터 만나러 갑니다.
응.
그죠? 자, 우리 친구들 방탄 저기 우리 3명 다 아미들이에요. 네. 그래요. 그렇게 좋아? 이 비 오는 날, 어? <laughs> 대단들 합니다. 대단들해요.
쿠키 없지? 쿠키? 없지 않을까, 쿠키 영상?
아, 쿠키 영상?
오늘 제가 넓은 마음을 가진 제가 이 이른 아침 말이죠. 방탄 오빠애들 영화 보여주러 영화관에 직접 데려다 주기로 했습니다. 관대한 니블마마. 영화관으로 가는 동안 영화에 대한 기대감을 잔뜩 갖고 수다를 떠는데 으이그 귀염둥이들. 다들 그냥 입이 귀에 걸렸다 걸렸어. 그렇게들 좋아? 엄마는 너희를 보면서 더 좋다 좋아.
그 방탄 영화 보면서 운다 안 운다. 하나 둘 셋.
운다.
운다. 역시 아미들. 자, 방탄소년단 보면서 떼창한다.
아, 그거 금지돼 있지 않아?
하나 둘 셋. 아, 싱어롱 아니야?
싱어롱이요?
우리 싱어 아니야.
아, 그럼 안 된다.
극장이 따로 있대.
아, 그래? 그러면 흥얼거린다로 할까?
막 사람들한테 민폐 아니야?
<laughs> 아, 민폐야?
<laughs>
수다 떨다 보니 어느새 도착! 저까지 덩달아 두근두근. 저는 이날 빠져줬어요. 친구들과 봐야죠. 저랑 보는 게 어디 좋겠습니까? 아우, 정말 관대하다 관대. 저도 아미인데 유유. 저는 아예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먼 발치에서 바이바이.
오늘 방탄소년단의 영화 브링 더 소울, 간니와 친구들 재밌게 봤으면 좋겠네요.
와, 지금 간니와 친구들을 지금 데려다주고 지금 다시 되돌아오는 길이에요. 제가 오늘 새벽 4시에 잤거든요. 지금 3, 4시간 자고 지금 오는데 제가 정신이 말짱합니다. 이유는 간니의 표정을 되게 보고 싶었어요. 친구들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돌 영화 보러 가면 어떤 표정일까? 그게 진짜 궁금했거든요. 근데 정말 너무너무 간니가 행복해 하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참 좋을 때죠. 그죠? 네. 자, 방탄 좋아하시는 우리 니블리 분들, 콘서트도 많은 것 같고, 그리고 영화도 있고, 또 정말 굿즈들도 많은 것 같고, 정말 아미들이 너무 행복한 시기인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비도 오고 그러는데 어쨌든 좀 재밌게 영화 보고 그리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방탄 좋아하는 우리 아미, 우리 니블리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도 파이팅이에요. I love you, 뿅! 뿅! <laughs>
지금 이 장면은 친구들이 찍어준 영상인데요. 좋아서 점프 점프를 하다 보니 엄청 카메라가 역동적으로 흔들립니다. 많이 양해해주세요. 뭐니 그 긴장한 표정은. 오빠들 만나니까 긴장돼. 영화 재밌게 보슈.
야, 여름방학에 공부를 한다잉?
응.
지금 무슨 공부해요?
수학.
수학. 숙제 엄청 밀렸죠?
응.
많아?
5장에서 6장.
영화 보고 와서는 착하게 쓰리 숙제를 조금 합니다. 학원 숙제가 어마무시 밀려있는 관계로다가 으이그! 어머나, 이 이글거리는 눈으로 공부하는 이 소녀는 누구? 저는 낸니예요.
간니, 방탄 오빠야들 영화 보고 왔잖아.
응.
어땠어?
아, 친구들이랑 방학에 같이 영화 보러 가서 너무 좋았어. 아침에 일어나는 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뭔가 영화 첫 개봉날 첫 시간에 보러 가가지고 너무 좋았어. 그리고 영화가 중간중간에 막 약간 슬픈 부분도 있고 되게 재밌는 부분도 많았었는데 이거 스포면 안 되잖아. 근데 또 안 보는 사람도 있으니까. 아무튼 그런 부분들이 많았는데 다 보고 나와서 엽서 선착순으로 주는 것도 받았는데 쿠키 영상 엽서 받느라 쿠키 영상을 못 봐가지고 아쉬웠어요. 그 영화 보면서 콘서트 하는 게 여러 번 나왔었는데 제 친구는 그 콘서트장에 있었다 그래가지고 저도 다음에 영화 나올 때 어떤 콘서트장 나오면 저도 거기에 있었던 거가 되고 싶어요.
오, 진짜 그렇겠다.
응.
그 공연장에 간니가 딱 있으면 저쪽에 간니, 막 저기 저쪽에,
아니, 안 봐도 되지. 그 콘서트장에 아 맞다 저기 내가 있었지 하면서.
그렇지, 그렇지. 에이, 엄마도 상상만 해도 너무 좋다. 나중에 엄마도 영화 볼 거야.
이미 다 끝나지 않았나?
VOD로도 볼 거야.
보여도 안 나올 것 같은데?
어, 그래? 큰일 났네. <laughs>
<laughs> 그래도 꿈에서라도 방탄 오빠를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여러 번 만났어요, 꿈에서는.
진짜?
꿈에서 짝꿍TV 촬영하러 갔는데 거기 방탄 오빠들 있었는데 막 술래잡기 촬영하느라 제대로 못 만났어. 그리고 저 길 멀리서 방탄 오빠들 보았는데 엄마가 깨워가지고.
아, 진짜? 아유, 엄마 탓이네, 엄마 탓이야.
맞아, 맞아, 엄마 탓이야.
방탄 오빠들이랑 더 놀 수 있었는데 꿈에서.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오늘도 방탄 꿈 꾸세요.
<laughs>
<laughs> 꼭이요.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